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표를 원하는 철학적 교육 전문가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는 화요일이었어요. 이월 구일 화요일. 화요일 오전에 제가 강미선 선생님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밤에는 라방을 하고 <laughs> 막 그랬더니 아침에 목소리가 이렇게, 네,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어, 원래 예정이 없던 거예요. 원래 예정이 없던 거였는데 어, 제가 어제 강미선 선생님 만나면서 즉흥적으로 우리가 영상을 찍었어요. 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이제 강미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엄마표를 실제로 하셨잖아요. 엄마표를 하셨고 계속해서 엄마표를 연구하셨고, 그리고 또 실제로 고등학생들도 가르치셨고 학원 수업도 해보셨고, 지금 현재 교대에서 대학생들도 가르치시고, 굉장히 이렇게 가르치는 일에 계속 종사하셨던 그런 분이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엄마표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까? 엄마표를 해오셨으니까 선배님으로서 그런 이야기를 사실 좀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만 듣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녹음을 해왔죠, 여러분. 그래서 어, 녹음 상태는 썩 좋을지 안 좋을지 잘 모르겠는데 어, 내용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네, 그 내용이 이제 설 특집으로 제가 두 개 영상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분수비법하고 곱셈비법이 공부 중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그렇게 책이 많이 들어올 줄 모르셨다고 하셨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laughs> 얼마나 들어왔는지 제가 잘 모르겠으나 <laughs> 어, 재고가 별로 없으셨나 봐요. 그래서 곱셈비법이 십팔 일 이후에나 이렇게 책이 인쇄가 돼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책 조금, 만약에 곱셈비법을 같이 신청하신 분들은 조금 늦게 갈 것 같다고 어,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너무 너무 이렇게 막 급하신 분들은 조금 이따가 주문을 하시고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말씀 같이 드리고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 목소리 조금 크게 인사 다시 하실까요?
네, 네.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우리 선생님이랑 저랑 무슨 얘기 할 건지 궁금하시죠? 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수학 얘기가 아니라 도대체 이제 엄마표, 우리 선생님 엄마표 원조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책을 보고 따라한 엄마표 투죠. <laughs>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또 이제 그 다음에 계속 대를 <laughs> 이어서 엄마표를 하시는데, 엄마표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떤 마음 자세로, 그죠?
네,
어떤 마음 자세로 이걸 이끌어 가야 되는 건지. 애들 뭐 일, 이 년 엄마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런 얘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엄마표의 정의가 뭐예요?
네. 굉장히 처음부터 <laughs> 어려운 질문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엄마표는 엄마 애만 키우는 게 아니고 엄마가 같이 성장하는 게 저는 엄마표라고 생각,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엄마표로 하는데 애만 남아있고 엄마가 없잖아요, 그 안에. 그럼 저는 그걸 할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엄마, 애만 남아있고 엄마가 없다는 게.
음. 어, 예. 무슨 말이냐면 제가 너무 추상적으로 말씀을 <laughs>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하면 엄마의 하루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엄마의 하루에 애하고 엄마하고 공부하는 것만 계속 있어. 이 애를 공부를 시켜야지.
음,
애를 공부를 시켜야지. 계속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엄마가 너무 그 만약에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엄마가 너무 초라해지잖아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우리 아이랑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 동안에 우리 애도 좋지만 엄마하고 애하고 같이 막 대화도 하고 어머 내가 우리 아이 몰랐던 것도 내가 알게 되고 내가 애를 통해서 내가 배우는 것도 또 사실 있고 어 그러면 애도 크고 엄마도 같이 크고 뭔가 그런 그 안에서 성취감도 또 같이 느끼고 결과랑 상관없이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으니까 저는 엄마하고 애가 같이 크는 게 엄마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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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이를 이제 기르면서 이제 엄마가 성장을 하죠.
음.
그러니까 엄마표를 하든 안 하든 성장을 하는데 이제 뭐 엄마표 수학이든 영어든 하면서 아이 학습을 들여다보면 조금 더 아이를 잘 알 수가 있죠.
네네. 음. 음. 네. 음.
이제 우리 아이 특성도 잘 알 수가 있고, 어, 그런데 이제 수학을 배워서 아이를 가리, 가르치는 이제 그런 엄마들도 있잖아요.
그쵸. 음.
근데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도 계속 강조를 하셨겠지만 그 내 아이만 바라보고 가르치면 성장하기는 조금 어렵고 굉장히 이제 마음고생을 많이 하게 되죠.
어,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예, 다른 아이는 어떻더라 뭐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하게 할까?
음.
뭐 더 이렇게 멋있게 할까? 막 이런 고민도 많이 하고 또, 또 엄마들끼리도 막 비교하면서 어떤 엄마는 어떻게 하는데 나는 뭐 어떻게 할까? 막 이런 고민도 하고.
어, 이 경쟁 모드를 사실 없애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너무 잘하는 애랑 잘하는 엄마를 보면 그 마음이 그냥 와르르르르 막 무너지게 되죠.
네, 네. 아, 선생님도 그랬어요?
그럼요.
어,
저 이제 큰애가 지금 중삼 올라가는데 걔 어렸을 때 되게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음,
지금은 벌써 이제 엄마 표한 지가 거진 십 년 뭐 이렇게 돼가니까 지금 이제 마음이 뭐 이제 거의 바다가 됐죠, 선생님. <laughs> 그래서 둘째를 키울 땐 훨씬 수월해요. 그냥 별로 크게 애하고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 것도 없고 다른 엄마들이 이렇게 하는데 뭐 이거보다 우리 애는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음, 음. 근데 첫 아이 때는 힘들죠.
음. 네, 힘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근데 일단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굉장히 경쟁을 강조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기억 남는 순간이 있는데 뭐였냐면 이제 그, 그 교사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다가 어, 이렇게 수업 아이디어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임을 해가지고 되게 즐겁게 아이들하고 이제 수업을 한 다음에 잘하는 아이한테 뭐 별점을 준다든지 뭐 이렇게 그 뭐 상을 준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같이 공부하던 어떤 선생님이 그거는 이제 경쟁을 조장하는 행위가 아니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때 되게 갑자기 어 그런 이제 지적을 받으면서 이렇게 돌아 돌이켜 봤더니 어, 수학에서 이제 교과서도 그렇고 뭐 지도서나 뭐 수학에서 또 우리가 항상 겪었던 거 또 보면 어 이렇게 누가 잘하면 그러니까 게임에서 누가 잘하면 누가 먼저 풀면 누가 몇 점을 받으면 항상 상이 주 상을 주고 막 이랬다, 아니, 사탕도 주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음. 네. 맞아, 맞아. 사탕도 주고 막 이렇게 했대.
그래 그래가지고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가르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네. 음.
그래서 다른 선생님이 어, 그거는 되게 안 좋은 것 같다는 얘기를 했을 때 그 전까지는 의식을 못 했다가 어, 정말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가르치다 보면 이제 엄마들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과목 자체가 어, 이제 그 원래부터 그런 걸 요구한 건 아니었겠지만 일단은 이제 서열화에 되게 서열화와 관련 있는 과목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뭐 선발 그다음에 점수, 경쟁, 뭐 경쟁심이 있어요.
유독, 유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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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뭐 수학을 잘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다른 우리가 이제 미술을 가르치면서도 미술 가르치면서 다른 아이들 뭐 보면 물론 잘하는 아이들 보면 이제 좀 기분이 좀 우울해지고 할 수는 있겠지만 <laughs> 어 근데 어 좀 그 수학에서 좀 더 그게 강, 강하지 않나 싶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엄- 엄마가 이제 내 아이를 하나의 작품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잘못하면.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어 그거 되게 위험한 그 생각인데.
예, 그래서 어, 이 내 아이가 잘하게 되면 어, 내가 성공한 엄마가 되고 얘 성공한 엄마표가 되는 거예요.
거의 스카이캐슬인데요, 선생님. 거의.
그러니까 그런 그러한 생각을 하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좀 다른 방법으로 가더라도 어쨌든 잘해서 어, 내가 잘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네. 음. 그래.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다스리기가 쉽지가 않고 근데 가만히 보면 아이는 정말 작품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어, 작품이 아닌데 그런 결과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음.
그럼 이제 그 일에서의 성과라는 게 있는데 일을 하지 않고 전업으로 아이를 가르칠 때는 어, 내 아이가 마치 작품인 것처럼 생각하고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잘 다스리는 엄마와 이제 거기에 휩쓸리는 엄마 이렇게 이 두 가지 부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laughs> 아니, 어떻게 안 휩쓸릴 수 있죠?
어,
<laughs> 음.
일단은 아이를 아이의 정서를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 내가 어떤 지나친 경쟁심 때문에 내 아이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그러니까 상처 주는 말을 왜 하냐면 이런 말을 하게 되면 기분이 나빠서 애가 하게 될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아이랑 다른 아이랑 비교를 하면 불쾌해지니까 얘가 경쟁심이 발동을 할 거야. 그래서 이런 생각으로 이제 막 그런 기분 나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기분만 나쁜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경쟁심을 생, 네,
근데 저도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요, 선생님.
제가 근데 이제 선생님 지금 말씀에서는 이제 경, 걔가 이렇게 혼을 내면 좀 더 하겠지 이런 경쟁심 유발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달랐던 게 뭐냐면 제가 잡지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이게 영상이나 인스타나 뭐 카페나 옛날에도 이제 제가 공부할 때 블로그 카페가 있었으니까 거기서 잘하는 애들을 보잖아요. 그럼 화가 확 올라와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게 <laughs> 갑자기 애한테 애는 멀쩡히 원래대로 하고 있었는데 걔한테 화가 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가르치는 엄마가 자기가 가르치는 학생들하고 집에 와서 내 아이랑 보면은 가르치는 아이들 보면 얼마나 똑똑한 아이들이 많아요.
음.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어, 정말 너무 보면 볼수록 대견하고 흐뭇하고 그런데 이제 또 엄마다 보니까 내 아이에 대해서 좀 더 각별한 게 있는데 그걸 보면 이제 화가 나고 그런 게 있죠.
뛰어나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근데 그래도 그건 이제 학생으로 보는 거예요.
음.
그 학생하고 내 아이를 학생 또 한 명의 학생이라고 보고 학생으로 보고 선생님처럼 비교하는 건데 그게 아니고 내 아이다.
음. 학생. 음. 음.
그냥 내, 나는 이 아이의 엄마다. 라고 보면 어떻게 보면은 더 안쓰럽고, 그죠?
음.
그래서 어, 내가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선생님 마인드가 되면 어 그냥 그, 학, 그 학생보다 더 큰 채찍질을 해가지고 얘한테 자극을 줘서 얘를 더 잘하게 하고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조금 의문을 가졌던 게 뭐였냐면 학교에 보면 이렇게 플래카드가 있잖아요.
어.
우리 학교 뭐 어느 어느 대학 갔다 막 이런 요즘에는 그걸 못하게 하는데 그런 걸 보면 그게 되게 안 거기에 안 올라간 학생들 기분은 어떨까?
네네. 누구 어디 갔어요. 뭐 이런 거. 음. 어. 음.
그쵸?
졸업식도 학교 가야 되는데.
네, 똑같, 똑같이 배웠는데, 어, 그 학생만 선생님들이 자랑스러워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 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음.
그럼 얼마나 서운해요.
그렇죠.
나도 되게 열심히 공부했고 즐거웠고, 뭐 좋은 추억 많이 있는데, 그래서, 어, 그런 걸 보면서 왜 선생님들은 저런 걸 자랑스러워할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우리 집에 와서 보면은 이제 두 아이 있는 경우에 엄마가 뭐 큰 아이만 자랑을 한다든지 그러면 둘째 아이 입장에서 좀 그런 생각이 들겠죠.
음. 네. 그렇죠. 음.
그리고 뭐 다른 아이하고 또 우리 엄마가 다른 아이 가르칠 때랑 나를 가르칠 때랑 좀 달라.
음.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랬을 때 정말 엄마 마인드로 엄마 모드로 다시 와가지고 어 그 내 아이의 마음을 헤아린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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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그래야지 그게 그게 우리가 이제 뭐 성공 이렇게 말하, 말을 하자면 내 아이가 안정된 마음으로 어 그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랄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성공인 거지.
음. 음.
그 아이가 어느 학교를 갔고 몇 점을 받고 그게 성적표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일단 일, 일순위는 아이에 대해서 아이가 느끼는 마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각별히 주의해서 말씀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 그 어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자기 아이를 가르칠 때랑 남의 아이를 가르칠 때랑 유달리 내 아이한테 더 엄격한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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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실 엄마표를 하시는 분들은 엄마면서 동시에 선생님 역할을 지금 아이들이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그래도 뭔가를 가르칠 때만큼은 선생님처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때도 엄마로서의 그런 게 더 우선이 돼야 되는 건지 그런 게 조금 어, 엄마들로서 갈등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주 유능해야 돼, 돼요. 그러니까 아주 유능한 엄마라는 것은 그 경계를 잘 왔다 갔다 해야지 되는 거죠.
아, 음,
근데 이거를 어, 가르칠 때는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 모두다라고 하면은 이제 선생님처럼 뭐 숙제를 내주고 뭐 틀렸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냥 학생 한 명 하듯이 되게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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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왜 선생님 그러면 이제 남의 아이하고 다를 바가 없죠. 내 아이인데도.
그, <laughs>
<laughs> 근데 내 아이잖아요.
음,
그러면 가르치면서 내 아이를 관찰을 할 수가 있죠.
맞아요.
예, 관찰할 수가 있고, 아, 얘의 어떤 특성이나 그런 것들을 더 마, 많이 알 수가 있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습관이나 그런 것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가르치면서도, 아, 우리 아이는 이런 특성이 있구나 하는 거를 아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근데 입장 바꿔가지고 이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고 나는 그냥 선생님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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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이면 이 아이에 대한 특, 특성을 알아도 쓸데가 없어요.
와, <laughs> 그건 그래.
어, 다음 달이면 인연이 끝나.
수, 수, 이, 이, 한 달이 그거야, 수명이야.
네, 그래서 그걸 내가 막 안다고 하, 하고 엄마한테 전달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선생님 모두에서 하더라도 어떨 때는 되게 허무할 때가 있죠.
음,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도 엄마는 귀담아 들을 것 같지도 않고 뭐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고 하는데 어 그냥 그런 예, 그런 허망하죠.
맞아. 허망하죠.
그런 게 있지만 이게 엄마표가 되면 그거는 이제 평생 쓸 수 있는 자산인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죠? 그래서 아, 그 그러니까 아이를 어, 수학을 더 잘 가르치게 한다.
음, 음,
물론 이제 가정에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더 잘 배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 한 가지 하고 내 아이에 대해서 마음을 다치지 않게 어, 굉장히 절묘하게 아이의 마음을 잘 어루만져 주면서 그러니까 칭찬할 때 잘하는 아이한테 칭찬을 하지만 업되지 않고 그렇죠?
음, 음, 음.
그다음에 조금 부족한 아이한테 뭔가 격려를 해주면서도 어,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그 경계를 알아야 되는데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다.
예, 어려운데 어, 그 그걸 하는 사람이 있죠.
음. 근데 너무 중요하다. 그치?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그런 걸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우리가 아이들한테도 많은 걸 요구하잖아요.
네네.
공부도 잘하고, 음, 인성도 좋고, 예, 그런 걸 바라, 바라 얼마나 어려워요.
음. 멀티가 되길 바라죠. <laughs>
뭐 한 가지라도 하기 힘든데.
맞아요. 음,
그런데 어, 공부만 잘하고 성격이 못 돼가지고, 어, 막, 막 뉴스에 나오고 그러면 안 되는, 그러니까 안 되, 그러니까 그,
음. 맞아. 그러면 안 되지. 이민 가야지, 선생님.
이민 가면 해결이 되나요? 그래서, 그래서 그, 그러니까 어, 그래서 두 가지를 사실은 선생님이라고 하면 공부만 잘하는 걸 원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음, 그쵸.
그리고 이제 숙제를 내주는 거 보면 과목별로 이제 어떤 경우는 뭐 수, 수학 선생님은 수학 숙제를 엄청 내주고 영어 선생님 영어 숙제 엄청 내주고 그러니까 마치 이 세상에 이 아이가 한 과목만 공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예, 숙제를 내주, 내주고 이 아이 입장에서는 여러 선생님한테 다 받으니까 이게 뭔가 이렇게 되는데 엄마는 그 조율이 되잖아요.
어. 맞아. 그렇게 숙제를 내주시죠. 음.
그래서 음, 그런 거를 해야지 되고 그러니까 그 아이에 대해서 기대하는 게 공부만 잘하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엄마니까.
아니죠? 아닌 거지? <laughs>
예, 이 그냥 얘가 어떤 성격이 됐든 얘가 뭐 그냥 음, 바라는 진로에 맞게 좋은 성적을 갖고 실력을 갖췄으면 좋겠다라는 것까지만 생각하는 게 선생님이라면 엄마는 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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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그렇죠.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그쵸? 예, 예. 그리고 예. 어, 뭐 꽃길만 걸을 순 없죠. 꽃길만 걸을 순 없고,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어, 우리 아이한테 인생 공평하기 때문에 꽃길만 있을 순 없어요.
그럼요. 어.
근데 어, 어떤 험한 길이 나오더라도 헤쳐나갈 수 있게만 되면 되는 거죠.
어. 선생님 제 영상 보셨어요?
아니?
제가 그런 영상을 찍었었어요.
아, 진짜? 어,
꽃길만 걸을 수 없다고. 어머, 대박이다.
아, 어, 그랬구나.
어, 아, 제가 이럴 때 제가 선생님이랑 진짜 생각이 참 많이 비슷하구나.
저 못 봤어요.
이런 생각이 진짜 들거든요.
음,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이런 말씀 해주셔서.
네. 아니, 정말 그게 살다 보면 꽃길만 있을 수가 없고, 그러면 나만 꽃길이면 너무 이기적인 거잖아요.
네. 그럼요. 맞아, 맞아.
다른 사람들은 다 막,
<laughs> 갓길로 가.
그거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다 가다 보면 뭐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뭐, 뭐 진흙탕길도 있는데 문제는 내 아이에 대해서 바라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아이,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극복하고 이겨내고 그 다음에 굉장히 평탄하고 좋은 길을 가게 되면 감사할 줄 아는 아이, 어, 그리고 주변을 돌아보는 아이, 그런 걸 바라잖아요.
극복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것처럼 그거는 이제 선생님한테 요구할 수는 없는 거라고 봐요.
맞아.
그건 엄마니까 할 수 있는 건데, 음, 그걸 엄마가 바라듯이 엄마인 나로서는 우리 아이도 나, 그러니까 엄마를 바라보면서 선생님의 역할만 바라는 건 아니겠죠.
음. 네, 맞아요.
엄마가 수학도 잘 가르쳐줬으면 좋겠고, 나의 마음도 잘 헤아렸으면 좋겠고, 엄마 역할도 하면서 선생님 역할도 하길 바라면 우리가 아이한테 어려운 걸 바라는 것처럼 아이가 바라는 그런 모습도 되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따뜻한 엄마였으면 좋겠고. 음. 맞아요. 음.
그걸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엄마도 공부를 해야 되네요, 선생님.
나는 아, 그렇죠. 공부도, 마음 공부도 해야지 되고, 근데 마음 공부는 좀 저절로 될 거예요.
음. 마음 공부도 되고.
아이 기르다 보면 마음 공부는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도 닦는 거잖아, 우리가 엄마 편하게. 맞아.
그래서 마음 공부는 아이랑 더불어서 하는 건데 그때도 우리가 힘들 때, 힘들 때 우리 아이들한테 요구하는 게 힘들어도 너는 이겨냈으면 좋겠어 하잖아요.
음. 음. 음.
엄마 표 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죠.
음.
되게 갈등이 오고 누구는 되게 잘하는 것 같고 저 엄마 밑에 우리 아이가 태어났다면 더 행복해 하고 더, 더 똑똑해졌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어, 그렇지만 나한테 맡겨진 아이고 나랑 운명적으로 만났잖아요.
음. <laughs> 어머, 어떡해. <laughs> 음. 맞아요.
그럼 거기에 책임감을 갖고 내가 부족한 게 있어 더 노력해야 되는 거죠.
음.
그 엄마한테 얘를 입양시키는 건 아닌 거죠.
아닌 거지.
예, 그래서 어, 나한테 온 아이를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라서 평생 이 아이의 수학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초를 닦아주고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네. 음.
이제 수학으로 가는 길을 같이 손잡고 가, 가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느 지점에 와서는 아이가 혼자 가겠죠. 그래서 예, 뒤에서 응원해주고 어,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 같이 손잡고 가는 동안이 엄마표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맞아요. 저도 그래요, 선생님. 음.
예, 그래서 음, 그런 쪽으로 말씀을 이제 어, 그 어머니한테 많이 해주셨겠지만 앞으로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게 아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가 엄마한테 바라는 게 뭔가, 아이가 엄마한테 어, 수학 선생님으로서 수학을 아주 잘 가르쳐주고 정말 엑기스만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기를 바라는 걸까?
음. 음. 네네. 음. 음.
그럼 나는 이제 엄- 나는 선생님으로서만 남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근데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아이 입장에서.
음.
그래서 아이가 바라는 엄마의 모습과 그 다음에 아이가 가, 그 가르칠 때 어, 그 원하는 모습이 있으면 엄마로서 가져야 될 품성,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뭐 수학을 가르칠 때 알아야 되는 어떤 필수적인 내용들, 어, 그런 것들을 알면 우리 아이가 크, 컸을 때도 쓸모없는 그런 지식은 아니에요.
음. 노력을 해야 되는. 네, 맞아요.
정말. 예. 그게 어떤
사고를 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주는 거니까, 그죠, 선생님?
어, 그렇죠.
음.
예. 그리고 정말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는 거고, 이제 이 시기에, 아이는 금방 자라니까, 이 시기에 엄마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게 엄마한테도 정말 큰 자산이 된다.
음. 음. 맞아요.
어, 그런 생각을 하고, 네, 예, 자기에 대해서 엄마가.
되게 엄청 뿌듯할 것 같아. 그죠? 엄마도 뿌듯하고 애도 그렇고.
그쵸.
선생님 지금 벌써 아이가 몇 살이죠?
저희 아이가 지금 스물일곱 살이에요.
아, 그러니까 다 컸잖아. 지금 회사, 회사 다니는 거죠, 지금.
네. 아, 네, 회사, 예.
음.
지금은 다니고 있는데, 네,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벌써 이만큼 키우셨잖아요. 근데 저는 되게 또 궁금한 게, 저는 이제 중학생, 또 이제 우리 채널을 보시는 엄마들은 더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데, 과연 이 엄마표를 하면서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게 어떻게 서, 실제를 보고 싶은 거야. 실제로 선생님 어떻게 하셨는지 그런 것도 너무 궁금하고 여쭤봐도 돼요, 선생님?
아, 음, 제가 실제로 한, 그건 엄청 긴데? <laughs> 그래서.
엄청 길. 어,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게 잘 보셨어요? 네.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 이제 갑자기 툭 끊어졌죠? 네. 그 뒷부분에는 무슨 얘기가 나올 거냐면, 실제로 이제 선생님이 아이하고 엄마표를 하면서 어떤 부분을 가장 많이 신경을 쓰셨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어, 십이 년간 그 수학이 큰 흐름, 수학의 큰 흐름, 어떤 교재를 어떻게 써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십이 년간 수학의 어떤 큰 흐름, 그것을 어떻게 잡고 갈 것인지 거기에 관한 이제 이야기가 그 다음에 진행이 될 거예요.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